여러분, 사랑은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하는 달콤한 감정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달콤함 속에 숨겨진 배신과 거짓 때문에 마음 깊숙이 상처가 남기도 하죠. 사랑이라 믿었던 사람이 사실은 연애 사기꾼이었다는 한 여성, 지은 씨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지은 씨는 2년 전 우연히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첫인상은 성실하고 다정하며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었죠. 매일 따뜻한 메시지와 세심한 배려로 지은 씨를 설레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게 완벽했어요. 만나면 다정하게 손을 잡아주고 말 한마디에도 진심이 느껴졌죠. 매주 주말마다 데이트를 계획해주고 작은 선물도 챙겨줬습니다. 친구들도 참 잘 만나고 있네라고 부러워할 정도였죠. 하지만 지은 씨는 점점 의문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연락이 자주 끊기거나 약속이 갑자기 취소되는 일이 생겼거든요. 설마? 라는 마음이 점점 불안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친구에게서 질문을 받게 됩니다. 혹시 그 사람 옛 여자친구랑 아직 연락해? 아니, 왜 그런 말을 해? 제 친구는 그냥 물어본 거야, 좀 이상해서. 하지만 우연히 그의 옛 여자친구를 만나게 되고 그녀가 말하길, 나도 그 사람 때문에 많이 상처받았어. 너도 당했구나. 머리가 멍해지고 믿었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연인이 과거 여자친구와 연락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진실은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지은 씨는 남자의 메신저를 확인하게 되었고 그 안에는 수십 개의 대화창이 있었습니다. 자기야, 오늘도 보고 싶어라는 메시지는 지은 씨에게만 보내진 것이 아니었죠. 직장 동료, 헬스장에서 만난 사람, 심지어 지인의 친구까지. 그는 하루도 여자와 엮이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날도 누군가가 그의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지은 씨 혼자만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사랑한다고 믿었던 사람 앞에 같은 피해자가 동시에 나타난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지은 씨와 두 명의 피해자가 함께 집 앞에 섰습니다. 문을 열고 나온 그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지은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이제 다 끝났어. 너 같은 사람 사랑할 자격 없어. 순간 2년간 쌓인 신뢰와 설렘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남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모든 진실이 눈앞에서 폭로된 순간이었습니다. 겉으로 완벽해 보이는 사람도 속마음은 다를 수 있습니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포장된 거짓은 결국 상처로 돌아옵니다. 지은 씨는 이후 연애에서 진정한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을 속인 사람에게 미움 대신 스스로를 탓하며 지나간 시간이 아깝지만 다시는 속지 않을 거라 다짐했습니다. 결혼을 생각하고 준비했었는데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에게는 이쁜 사랑만 찾아오길 바랍니다. 사람이 무섭네요. 사랑은 결국 서로를 지켜주는 힘이어야 합니다.